바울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로마 군인들의 손에 이끌려 안토니오 요새로 연행되어 가는 중이었습니다. 바울의 신병이 로마 군대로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바울을 해하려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로마 군대를 따라가며 소리 지르고 가로막으며 호시탐탐 바울을 죽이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이제 로마 군대의 주둔지로 바울이 들어가면 더 이상 그를 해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이십일 장에서 군인들이 그를 들어서 유대인들의 손이 닿지 않도록 그를 보호하며 옮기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수많은 사람, 그 수많은 군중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 광기 앞에서 바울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우리가 가끔은 성경을 볼 때 성경의 인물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두려움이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 모든 일을 능히 감당했을 것이다 라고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로마 군대가 도착하기 전에 많은 매를 맞았고 죽이려고 때린 거예요. 또 계속해서 그를 죽이려고 따라오는 상황에서 바울의 심자, 심정이 어땠을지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학생 때 성탄절이 되면 또 시골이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전날 교회에 모여서 새벽송을 돌고 밤새 놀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중고등학교 때 이십사 일은 기억이 다 있는데 이십오 일은 기억이 없습니다. 자느라고. 그날도 중고등부 학생들이 새벽송을 돌고 교회에 모여서 꽤 있었어요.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밖에서 싸움이 난 거예요. 아저씨들이 술을 드시고 싸움이 나다가 어쩌다가 교회 마당까지 그분들이 들어오신 거예요. 시끄러워서 교육관 문을 열고서 나갔는데 시비가 막 붙었는데 한 아저씨가 이렇게 부엌칼을, 식칼을 들고 이렇게 막 휘두르고 계신 거예요. 그 칼을 보는 순간 너무 놀랐어요. 그 교육관 안으로 다시 뛰어들어갔습니다. 거기에 후배들도 많았고 여학생들도 많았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가장 안쪽까지 도망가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가장 빠른 속도로 다 제끼고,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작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제가 겁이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사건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일어난 일이 만약 여러분에게 일어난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 어떠하시겠습니까? 바울 역시 두려움을 느끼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본문을 보면 이제 안토니오 요새로 들어가면 안전할 텐데 그 영내로 들어가기 전에 바울이 일행을 멈춰 세웁니다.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백성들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해요. 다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기회를 얻기 위해서 그는 자신의 안전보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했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헬라말을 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냥 헬라말이 아니라 아주 유창하고 격식을 갖춘 말로 그에게 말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범죄자로 생각했는데 그가 이런 격식 있는 말을 하자 그에게 주목하고 백성들에게 말할 수 있는 발언권을 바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 앞에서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오늘의 본문 내용입니다. 유대인들 앞에서 바울이 그들에게 향한, 그들을 향한 첫 마디는 부형들아 그랬습니다. ἀνδρες ἀδελφοὶ καὶ πάτερες. 직역하면 사람들, 형제들, 그리고 아버지들아.
여러분, 이 말은 스데반이 죽기 전에 했던 마지막 설교에서 했던 말과 동일하고 그의 죽음을 주도했던 바울이 그와 동일한 죄목을 뒤집어 쓰고 지금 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부형들아라고 부른 목적은 그 대상들, 뭐 아버지, 형제들을 각각 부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와 너는 같은 한 민족이다, 같은 핏줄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말입니다. 그의 말을 듣고 시끄러웠던 주위가 조용해졌어요. 바울은 헬라어로 천부장의 관심을 샀지만 지금 다시 히브리어로, 유대인들의 말로 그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 그 소동에 끼어서 같이 바울을 영문도 모른 채 박해하려 했던 그들이 바울이 유창한 히브리어 말을, 히브리 말을 하는 것을 듣고 또한 놀라서 그에게 주목했어요. 바울이 이렇게 형, 혈통적인 사실, 자신이 유대인인 것을 강조하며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는 지금 그의 죄목이 백성과 율법, 율법과 성전을 훼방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라는 죄를 어, 누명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관한 변론을 하기 위해서 나의 정통성이 유대에 있다는 것을 더욱 강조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정통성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라고 자신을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삼 절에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는 유서 깊고 문화적으로 발달한 다소에서 태어났어요. 또한 그는 이성에서 자랐다고 하는데 이성은 예루살렘 성을 말하죠. 어린 시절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왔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바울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빼놓지 않는 인물이 가말리엘이에요. 그가 가말리엘 학파다. 일 세기에 유명했던 율법학자로서 유대인들 사이에 우리들의 랍비라는 뜻으로 최고의 호칭인 라반이라는 칭호가 있대요. 그 라반이라는 칭호를 일곱 명의 랍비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일곱 명의 랍비 중 한 명이 바로 가말리엘이었습니다. 바울은 그의 문화로서 율법에 대한 엄한 교육을 받은 인물이에요. 또한 그는 자신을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열심은 바울 역시도 그리스도인들을 배교자로 여기고 남녀를 불문하고 잡아들이는 데 최선을 다했던 자들이에요. 지금 너희들이 나를 향한 열심을 나도 열, 그런 열심을 가지고 있던 자다. 그는 스데반을 죽게 하면서도 아무런 마음의 동요를 느끼지 못하고 당연하게 여겼던 자라는 거예요. 바울의 이런 지난날의 모습에 대하여 정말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은 바울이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갈 때 유대의 최고 종교기구 산헤드린 공의회의 허가 공문을 가지고 갔습니다. 직접 공문을 발부한 산헤드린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이에 대해서 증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그들과 동일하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려고 했던 바울이 지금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위협을 무릅쓰고 군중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변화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사람은 잘 안 바뀌어요. 평생을 신앙생활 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예수님, 예수님 앞에서 바뀌지 않는 것은 없다라고 여깁니다. 바울 역시 바뀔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 때문에 삶이 바뀐 거예요. 바울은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셨을 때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났어요. 어, 육 절과 칠 절에 첫 번째 육 절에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다메섹에 거의 다다를 즈음에 하늘에서 큰 빛이 비쳤습니다. 오정쯤이라 그랬어요. 해가 가장 중천에 있을 때, 햇빛이 가장 강하게 내리쬐는 가장 밝은 때에 그 빛을 능가하는 큰 빛. 예수님은 태양을 넘어서는 신적 초월로 바울을 찾아오셨어요. 빛이 그를 빙 둘러싸서 사람들과 격리시키고 그를 꼼짝 못하게 했습니다. 또 한 가지 현상은 칠 절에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는데 그 음성이 어떤 음성이냐면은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라는 말이에요. 이상한 말씀이죠. 왜냐하면은 바울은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바울이 바울에게 항상 따라다니는 논란이 사도로서의 정통성이 그에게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바울 외의 모든 사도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았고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지금의 유대인들처럼 당시 그에게 예수님은 민족적이고 종교적인 범죄자였을 뿐이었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역시 어, 같은 범죄자 집단이기 때문에 잡아들이는 게 당연했지만 예수님께 직접 위해를 가한 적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핍박한 것이 바로 나를 핍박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은 그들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바울은 율법적인 확신과 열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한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기가 핍박하는 지극히 작은 한 영혼을 사랑하는 분임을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바울에게 지금 그의 잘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핍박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두 가지 현상으로 바울에게 역사하심을 함께 이야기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바울을 변화시킨 것이 이런 놀라운 현상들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초월적인 사건이나 자기 자신에 대한 직시만으로 삶의 방향을 전환시키기에는 뭔가 부족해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바울을 부르실 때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두 번 부르십니다. 예수님이 반복적으로 이름을 두 번씩 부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누가복음에 마르다를 부를 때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렇게 친밀하게 불러주시고, 베드로를 부를 때 시몬아 시몬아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유대인들이 사람을 친근하게 부를 때 사용되는 용법이에요. 참 이상한 장면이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러 가는 그를 이렇게 예수님이 친근하게 불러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당시 바울의 심리 상태를 설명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으로 갈 테니까 살기가 등등해서 공문을 나에게 달라고 하고 공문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메섹이 거의 도착할 때쯤에 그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능히 짐작할 수 있어요. 가장 살기가 가득할 때, 가장 악독한 마음을 가질 때, 저기 다메섹이 보이니까 저곳에 가서 내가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장 강하게 가질 때 그는 예수를 만났습니다.
이것이 십자가 사건의 본질인데 예수님이 연약하고 죄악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가장 추악할 때, 내가 가장 연약할 때, 내가 무너졌을 때, 내가 부, 가장 부끄러울 때, 그때 내 이름을 영민아 영민아 하며 부르시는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사랑의 음성 앞에 바울은 그동안 확신했던 모든 것이 얼마나 무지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바울은 지금 자기 목숨을 위협하는 자기 동족들 앞에 서서 예수의 사랑을 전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바울이 부형들아라고 부르는 유대 민족들을 위해서 한 일이 예수를 핍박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겪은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와 유대 민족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갈림길에 선 것처럼 보입니다. 이 둘은 절대 양립할 수 없는 것처럼 보여요. 유대 민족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예수를 택했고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유대인들에게 바울은 예수를 위해 자기 민족과 유대교를 저버린 배신자인 것입니다. 그가 유대교를 위해 특출난 열심을 보였던 자이기에 그의 변화가 가져오는 파급 효과가 너무 컸어요. 내가 과거에 이랬던 자인데, 자인데 이렇게 변했다 라는 간증의 효과가 굉장히 컸, 컸습니다. 또한 그에 따른 배신감 역시, 유대인들의 배신감 역시 굉장히 컸어요. 아마 이것이 그가 유대인들에게 특별히 미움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예수를 택하기 위해서 자기 민족을 배반하고 저버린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민족에게, 자기 동족들, 자기 부형들에게 참된 진리를 알려주어 그들도 자신처럼 예수의 사랑으로 회복되기를 원하고 그 회복을, 사랑을 지금 그들에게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깨달은 것은 자신의 지난날의 행적들이 예수를 핍박했음은 물론 진리의 복음을 믿지도 않고 전하지도 않으므로 부형들, 자기의 민족, 자기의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그들도 역시 핍박하고 저버린 것임을 그가 깨달은 거예요. 아, 이게 아니구나.
우리가 사도행전을 함께 나누면서 교회가 지역사회의 사회와 발맞추어 나아가야 된다라고 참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코로나 시대에 방역에 더욱 앞장서거나, 저희도 이번 주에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또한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며 나아가는 일들을 통해 여러모로 정직하고 본이 되는 모습으로 예수의 이름이 칭찬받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 시대인 것이 사실입니다. 때문에 교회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비난을 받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러나 반대로 거센 핍박을 받고 조롱당할지라도 감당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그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내 주위의 부형들의 기대를 저버리게 되게 될지라도, 사회의 기대를 저버릴지라도 우리는 담대히 그 일을 감당해야 돼요. 제가 주중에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과 대화를 했어요. 그분은 예수를 믿지 않는 분입니다. 이상한 말을 들어서 한참을 고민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주위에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래 믿고 제대로 된 기독교인, 기독교인들은 뭐 교회에 나오라고 막 성화를 막 부리지 않는데, 막 권하지 않는데 어설프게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에 나오라고 권유한, 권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시죠? 이게 무슨 말인지. 저도 처음에 이게 무슨 소린가 했어요. 뭔 말이지 이게? 하고 고민을 하는데, 지금 우리 사회가 원하는 바른 종교인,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해서 이 시대가 원하는 바른 그리스도인은 나의 것을 타인에게 강요하지 않는, 편협하지 않는 종교인의 모습을 이 시대 사람들이 지금 그리고 있는 거예요. 때문에 나도 모른 채 그들의 눈치를 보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적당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그분의 눈에 제대로 믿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 이게 이상한 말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은 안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 사회들의 사회의 시선 때문에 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 복음을 한 번도 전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그들과 뭐 더 화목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성경은 복음을 전하는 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너무 당연하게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저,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사회가 우리를 안 좋게 바라볼 수가 있어요. 우리를 박해하고 우리를 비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난 앞에서 우리가 취할 태도는 담대함이에요. 당당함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가 세상을 이겼고 우리가 사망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로 인해 하늘의 상이 크기 때문이죠. 바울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책 잡힐 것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을 했어요. 재정적인 부분에서 텐트메이커로 일을 하면서 사역의 비용을 충당했습니다. 비난받지 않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율법적인 규례를 존중했어요. 우리가 한 이 주 전에 그가 나실인의 규례, 유대인의 율법적 규례를 돕는 일을 자기의 사비를 들여서 했음을 보았습니다. 타인의 다른 이들의 규례를 존중하고 스스로 책 잡힐 것이 없도록 최선을 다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아우성을 치고 비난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로마 병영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 입구에서 당당하게 예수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혹시 안 해도 될 일에는 주력하고 있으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등한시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네가 나를 핍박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어안이 벙벙했을 거예요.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만이 예수를 핍박하는 게 아니죠. 지극히 작은 한 영혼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만일 내가 그 복음을 그에게 전하지 않는다면, 내가 오히려 그 복음의 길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내가 예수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깨달았어요. 지금 저들이 나를 비난할지라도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들을 위한 것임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임을 그는 확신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당당하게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을 뭐 질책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러지 않았다라고 여러분을 움츠러뜨리거나 어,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아 사울아 부르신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가 회복되기를 바라고 계신 거예요. 네가 전에는 그런 삶을 살아왔지만, 예수를 핍박하는 삶을 너도 모른 채 살아왔지만 이제는 다시 일어나 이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주길 바란다. 너희 스스로를 단정하게 잘 지켜나가고 복음을 위해서는 때로는 위협을 무릅쓰고 비난을 무릅쓰며 그들에게 이 생명의 사랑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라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를 부르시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들으시고 다시 한번 회복되고 일어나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